셀트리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문 대통령 국내 개발 항체 치료제 효과 있어 K방역 성과. 자, 대통령께서 직접 언급을 하셨죠. 조금 더 빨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이 이면에는 국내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죠. 육백 명, 칠백 명, 천 명대에 육박할 것 같으니까 이제서야 언급하시는 건가요? 좀 많이 아쉬운 마음과 서운한 마음이 있습니다. 문 대통령이 국내에서 개발한 항체 치료제 사용이 경증에서 중증으로 악화되는 것을 막고 치명률을 낮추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다행인 것은 가장 중요한 사망자와 위중증 환자 비율이 현저하게 줄고 있다는 점이다. 라며 이렇게 이같이 말했다. 문 대통령이 말한 항체 치료제는 셀트리온이 개발한 렉키로나주를 가리킨다. 이제는 계속해서 언급이 되겠죠. 좀 아쉬운 게 뉴스를 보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모더나 백신, 화이자 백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우리 셀트리온의 치료제는 코로나 치료제만 나오죠? 셀트리온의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주입니다. 이렇게 언급했으면 하는 가장 마음속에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치료제가 개발됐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치료제가 있는지도 모르는, 전 세계에서 두 개 국가만, 두 개 국가만이 없는데 치료제가 모르는 현재 상황이 너무 많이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정 총리 이란 핵 합의 복원 측면 지원, 동결자금 해결 협력 강화, 이 명분으로 지금 이란을 가셨죠. 여기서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에 대한 이 치료제에 대한 그 얘기가 있었어요. 같이 한번 볼게요. 정 총리는 전 세계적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양국 간 협력을 더욱 강화하기로 했다. 의약품 및 의료기기 등 인도적 교육을 확대하면서 중단된 학술 교류 사업과 직업훈련, 의료 분야, 인적 교류 분야 등도 다시 추진하기로 나가기로 했다. 이란 제재와는 무관한 보건, 의료 등의 분야에서 교육을 명목으로 원화자금 문제 해결에 협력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된다. 자, 이제 여기 나와요. 유럽의 승인이 임박한 셀트리온의 코로나십구 항체 신약 등 한국의 코로나 치료제와 관련한 이란 고위급 협의 등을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란도 확진자가 지금 너무 많죠? 급한 국가부터 해서 수출이 나오면 참 좋을 텐데요. 그쵸? 이란도 확진자가 많으니까 여기서도 좀 좋은 소식이 나오기를 간절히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식약처 코로나 백신 삼상 문턱 낮춘다. 국산화 지원. 이 제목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김관리 식약처장이 셀트리온에 대해서 치료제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이 있어요. 같이 볼게요.
식약처는 또한 국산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 임상 삼 상 대상 범위도 확대한다는 방침이다. 김 처장은 국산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는 단기간 개발로 임상 근거가 부족해 고령자, 심혈관, 호흡기, 당뇨, 고혈압 환자로 사용 범위가 제한적이라며 이를 유럽의약품청 이엠에이 권고와 전문가 자문 등을 고려해 삼 상 임상시험 대상 범위가 심장질환과 암 등 면역 저하 및 비만 환자까지 확대되도록 지원하겠다. 또한 위급 환자에 대한 치료 목적 사용을 승인하는 경우 행정 절차를 단축하는 등 코로나 환자의 적기 치료를 지원하겠다. 뭔가 한다는 말은 되게 좋아 보이죠. 근데 이 이면에 얼마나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까? 이엠에이가 꼭 하는 걸 보고 해야 됩니까? 이엠에이나 에프디에이가 먼저 유연하게, 그리고 걔네처럼 긴급 승인, 그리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걸 보면 우리도 좀 혁신성 있게 이렇게 갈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까? 삼 상에서 이 상이라는 거는 원래 긴급 승인입니다. 당연히 삼 상을 통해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하지만 그 이면에 뭐가 있죠? 부작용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단 한 명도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심지어 감기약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근데 항체 치료제는 부작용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효능에 대해서도 매우 파워풀하다, 어? 원더풀하다, 이런 말, 임상을 직접 진행한 사람, 천은미 교수, 그리고 한국의, 어? 엄중식 교수조차 아, 지금 환자를, 급한 환자를 살렸죠. 자, 이런 훌륭한 약입니다. 현재 제도, 이 제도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좀, 아, 좀 아쉽게도 좀 이게 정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 다급한 상황이고 팬데믹 상황이고 늘 이게 걸리게 되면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 무서운 병입니다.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목소리가 들렸으면 하는 그런 아쉬운 바람과 간절한 마음이 좀 있습니다. 이 정은경 청장도 같은 말을 오늘 하셨어요. 특별방역대책 발표했는데 잠깐 보고 갈게요. 마지막으로 항체 치료제 사용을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체 치료제가 필요한 신규 환자는 투약이 가능한 감염병 전담병원에 배정하여 신속하게 투약이 진행되도록 하고, 최근에 이엠에이 권고를 반영하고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사용 범위를 확대하여 치료 목적으로 사용을 신청할 시에는 신속하게 승인하여 투약할 수 있도록 관리하겠습니다. 같은 말이죠. 저는 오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영화 광해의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어떤 분이, 김기호란 분이 아침을 열면서라고 하면서 작년에 쓰신 그런 글인데요. 잠깐 보고 갈게요. 자, 그러나 영화로 본 리더십을 강의하면서 영화에 푹 빠졌다. 강의는 나라를 지키고 백성의 기쁨과 고통을 좌우하는 지도자의 리더십에 초점을 맞춘다. 영화 광해 왕이 된 남자의 명장면이다. 대역 광해가 편전에서 주재하는 조회에서 판서들이 앞다투어 명나라에 보낼 조공을 진언한다. 호조 판서는 황실의 은자 사만 오천 냥, 농그릇 칠십사, 공녀 사십 명을 보내자고자 한다.
예조판서는 사신에게 금 한관을 선물하고자 한다. 병조판서는 후금과 전쟁 중에 있는 명예 가마 오백 두, 군수 삼천 명, 기병 천 명을 포함해 이만 명을, 이만 명 파견을 제안한다. 비주류 참판이 이만 명이나 보내면 북방 경비가 소홀해질 수 있을 텐데 라며 걱정하자 주류정승이 이 나라가 있는 것이 누구 덕이냐? 오랑캐와 싸우다 질빨피는 한이 있더라도 사대의 예를 다해야 된다. 라면서 면박을 줬죠. 그때 대역 광해가 어떤 말을 했는지 잠깐 보고 갈게요. 그깟 사대의 명분이 뭐요? 이병헌 그때 광해 역할을 하면서 했던 말 있죠? 그리고 이런 말을 했죠. 도대체 뭐길래 이만의 백성을 사지로 내몰라는 것이오? 적어도 임금이라면, 백성이 지압이라 부르는 왕이라면 빼앗고 훔치고 빌어먹을지언정 내 그들을 살려야겠소. 그대들이 죽고 못 사는 사대의 예보다 내 나라, 내 백성이 열갑절, 백갑절은 더 소중하오. 이 광해의 명장면이 오늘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맴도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그러면 옆나라, 태평양 건너 옆나라 미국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을 거야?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을까요? 트럼프 코로나 치료제 리제네론 임상 삼 상서 팔십 퍼센트 효과. 사실 항체 치료제가 예방 효과도 있잖아요. 그쵸? 거기에다가 매우 경증에서 중증으로 가는 확률을 낮춰주죠. 획기적이라고 하죠. 천오백 명 대상 삼 상 임상시험 결과 공개했고 감염 위험 팔십일 퍼센트 줄여주고 코로나 확진자는 회복성도 당겨져 라고 하는 데이터가 나왔어요. 리제네론의 항체 치료제가 삼 상 임상에서 감염 예방에 대해서 팔십일 퍼센트 효과, 에프디에이가 항체 치료제에서 사용 허가를 허가할 요청을 방침이라고 씨엔비씨가 보도했다. 자, 밑에 볼게요. 결론이 나와 있는데 리제네론은 지난해 십이월 에프디에이로부터 십이 세 이상의 경증 또는 중간 정도의 증상을 보이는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에 한해 긴급 사용을 허가받았다. 회사는 이번 임상 결과를 바탕으로 미국에서 치료법 사용을 확대할 계획이다. 미국에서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치료, 항체 치료제가 사용 범위가 확대된다는 그런 부분이죠. 물론 이런 부분이 이제 리제네론이 길을 닦아놓기 때문에 우리 셀트리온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좀 선제적으로 미국처럼 유럽처럼 이 제도의 조율을 좀 통해서 혁신적으로 우리가 먼저 제도를 정비를 해서, 어? 하는 이 치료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사람의 목숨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건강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돌아볼게, 돌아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자가진단키트 일 차 방어막 될까 반론 거세. 이 글 보고도, 이 기사를 보고도 저는 생각나는 게 있었어요. 서 회장님이 코로나 청정국을 한번 만들어보자. 우리가 치료제 주권을 하고 백신으로서, 아니, 진단키트로서 전국민 진단검사를 하고 거기서 확진이 되면 우리가 치료제를 투여해서 한번 코로나 청정국을 만들어보자. 그죠? 그런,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메아리처럼 웅웅웅 귀에서 맴도는, 오늘은 자꾸 무언가 자꾸 맴맴맴 거리면서 맴도는 하루가 많았던 것 같아요. 자, 미국 엔아이에이치 리제네론 코로나 항체 사용 강력 권고, 코로나 치료 지침 개정, 위험도 높은 외래 환자 대상으로 계속해서 치료 범위가 확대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죠. 그쵸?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이 예방 효과도 있으니까 확진 나오면 그냥 항체 치료제 투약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요? 왜? 무증상자도 많고 티가 안 나고 경증도 있으니까 확진이 나면 그 자리에서 항체 치료제가 투여될 수 있는 세상이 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지금 이 사실은 구일날 엔아이에이치 국립보건연구원이 코로나십구 치료 지침을 개정했다고 구일 공표했습니다. 인도에서 코로나 백신에 이어 치료제 렘데시비르도 수출도 금지됐다는 소식이 있어요. 결국 이 렘데시비르, 아, 이게 에볼라 치료제로 실패한 약, 약물 재창출, 효능과 안정성에 대한 논란이 무지하게 많죠. 물리학이란 말도 있습니다. 이 치료제라는 너무 급하니까, 다급하니까, 인도에서도 너무 확진자가 급증하니까 급하니까 이거라도 확보를 하는 거죠. 그리고 백신, 인도가 전 세계에서 백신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국가 중에 하나인데 이 인도에서 백신을 생산해서 수출을 금지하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백신 공급 난에 부딪힌 겁니다. 인도 보건부는 앞으로 수요가 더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덧붙여 렘데시비르 수출 금지가 장기화될 수 있음을 시사했다. 인도에서도 이 정도 수준이면 정말 렉키로나주의 자, 이엠에이 정식 승인, 긴급 사용 승인 이 부분이 정식으로 나오게 되면 아, 그 전에나 갔으면 좋겠지만 그때 이후라고 기 대표님께서 경영중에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엠에이 정식 승인 그리고 쭉 퍼져나갈 수 있는 환경이 나온다면 어, 정말 치료제는 쇼티지, 초공급 부족 상황으로 가면서 셀트리온이 한번 제대로 한번 터뜨릴 수 있을까 하고 기대를 한번 하고 있습니다. 왜? 상황이 전 세계적인 팬데믹이기 때문에. 인도 세 번째로 백신 주사 횟수 일억 회 넘어서 하루 확진자는 십오만 명. 아, 미국, 중국, 인도 삼 국이 전 세계 주사 횟수의 오십구 퍼센트 차지. 인도 하루 확진 칠 일째 십만 명 넘어 브라질, 미국 압도. 백신을 주사해도 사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언급드렸는데 하루에 확진자가 십오만 명씩 나와요. 이게 사실 백신 하나만으로는 역부족입니다. 왜?
코로나에 감염되는 거는 코끝에 있는 상피세포 점막을 통해서 감염되는 거예요. 근데 백신은 뭐죠? 항체, 코로나 스파이크 항원 단백질을 생성하기 위해서 우리 몸속에 어깨에다 놓죠. 그죠? 거기에 혈관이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체를 형성하는 거죠. 코로나 스파이크 단백질을 만들 수 있도록. 근데 중요한 건 감염은 어디서? 콧구멍에 있는 점막 속에서 감염이 된다. 우리가 진료소에 가면 면봉을 통해서 쑤셔가지고 확진을 검진하잖아요. 그래서 백신만으로는 역부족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즉 치료제는 지금 당분간 올 이천이십일 년도는 팬데믹 상황은 가고요. 정말 아쉽고 그렇지만 안타깝지만 세계 확진자에서는 준비된 기업 셀트리온에게는 하늘이 준 기회입니다. 지금 주가가 빌빌거리고 있지만 어느 순간에 전고점 치러 갑니다. 한순간입니다. 주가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그래서 삼 계절을, 삼 계절을 기다리고 한 방에 치고 나갑니다. 응축됐기 때문에 에너지가. 물론 이게 계단식으로 갔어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상황은 어거지로 눌러놨기 때문에, 그러면서 위로 누르면서 지금 공매도 얘네가 지금 탈출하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출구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에너지가 모였던 응축을 하면 폭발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기다리시면 지금까지 기다렸던 시간들을 다 보상받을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생각하고 있고요. 편안하게, 좀 편안하지 않더라도 그 지금 막 그 억울함과 분노와 그리고 지침과 기다림을 우리 시간은 반드시 옵니다. 제약바이오 일 쿼터 셀트리온 독주. 자, 일 분기 실적이 예상되는 것 같은데요. 동국제약 십 위권 입성 전망. 그래서 셀트리온이 지금 일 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칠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오천백십억 원을 매출을 올릴 전망이라고 하고 지금 전망하고 있다고 해요. 지난해 일조 팔천사백구십일억 원 매출, 올해는 일 분기에만 오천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하면서 국내 제약 바이오, 바이오 업계 최초 매출 이조 원 클럽에 청신호가 켜졌다. 셀트리온은 코로나십구 치료제 렉키로나를 출시하면서 매출 이조 원 달성에 바짝 다가선다는 계획이다. 이 렉키로나주가 출시가 되면은 렉키로나 빼고도 이 점 오조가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거 재고에 대한 부분 다 준비가 돼 있죠. 이천이십일 년도는요. 지금 일 공장을 풀로 돌리게 되면서 이거에 이제 계약이 터지게 되면 지금 일부 구간 터졌지만 구체적으로 물량과 가격이 나오면서 크게 된다면 아마 우리 셀트리온의 숫자는 셀트리온 상장한 이후에 가장 큰 폭의 성장이 나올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셀트리온 독주라는 말은요, 최소 향후 십 년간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습니다. 왜? 셀트리온은 처음부터 전 세계를 향해로 수출을 향해서 만들었던 한국에서 유일한 제약 바이오 기업입니다. 항체를 만들어내는 기업이기 때문에 연구, 개발, 생산, 직판까지 한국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국내 제약 바이오 그리고 사는 앞으로 최소 십 년은 따라오는 게 불가능하다. 확실성의 영역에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위대한 기업, 주가도 실적을 반영해서 반드시 따라잡을 겁니다. 오늘 공매도 누적 잔고예요. 대략 이만 주 정도 늘었거든요. 괜찮습니다. 거의 삼백육십만 주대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어느 순간 이게 쇼커버가 계속 나올 수 있겠죠. 삼백육십만 주 정도면 지난번에 삼십만 주 가까이 했었잖아요. 여기서 사백삼십만 주에서 삼월 이십육일 날 사백삼십오만 주에서 삼월 이십구일 날 삼백구십팔만 주, 삼십육만 주 가까이 지금 쇼커버가 나왔었어요. 이때 삼십만 주면 십이 개월이면 빵주 됩니다. 빵주 잔고 수량. 물론 이게 계속 나올 수는 없겠지만 공매도가 확실히 짐을 싸서 떠나가는 모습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의 이슈 좀 체크하고 갈게요. 혈전 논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삼십 세 미만은 접종 중단. 자, 우리 셀트리온의 치료제도 셀트리온 치료제 렉키로나주 경증 일반인까지 치료범위 투여 확대. 이렇게 문 앞에 우리 셀트리온의 명칭과 치료제 명이 같이 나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이걸 좋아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사실 당연한 부분일 텐데요. 그쵸? 한국이 자국 회사가 그리고 국내에는 원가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임직원들이 국내 그리고 임, 국민들을 위해서 나가서 목숨 걸고 개발한 치료제입니다. 자, 이 부분이 좀 나왔으면 좋겠죠. 백신은 특히 이 아데노바이러스 벡터를 입혀가지고 나오는 백신은 현재 부작용 논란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산 백신 효과 낮다 인정한 중국 당국 혼합 백신 사용 검토. 존슨앤존슨도 혈전 문제로 이엠에이 조사, 미 일부 주에선 접종 일시 중단. 백신은 사실 안정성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중국에서도 백신 효과가 낮다라고 인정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미국 일부 주에서는 또다시 존슨앤존슨도 혈전 문제로 이엠에이 조사를 하고 일부 주에서는 접종이 일시적으로 중단됐다는 소식입니다. 중국 보건당국이 처음으로 자국산 코로나십구 백신 효과가 낮다는 점을 인정했다.
그런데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는 단 한 명의 부작용도 없이 지금 소식이 없죠. 이런 훌륭한 치료제가 널리 세상에 퍼지기를, 빨리 좋은 소식이 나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백신에 대해서 그 시스템하고 한국에서 식약처에서 나온 자료를 통해서 뭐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방식, 그 다음에 뭐 디엔에이, 엠알엔에이 방식, 디엔에이 방식, 그리고 whole virus 방식 이런 부분들을 설명해놨던 자료가 있어요. 안 보셨던 분들은 꼭 참고해서 보시고요. 백신은 정말 안정성이 제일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 번째가 안정성, 그 다음에 효능이에요. 근데 급한 상황에 나왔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고 있는 거겠죠. 근데 급한 상황에서 치료제가 나왔는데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는 단 한 명의 부작용도 없으며 임상을 담당했던 루마니아 담당의까지 매우 훌륭한 치료제다 라고 인정했던 세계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중국 당국에 찍힌 알리바바 삼조 원대 과징금 폭탄 해서 텐센트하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과징금 지금 막 때리고 있어요. 이게 사실 독점 이슈가 나오면서 미국도 팡, 이 팡에 대해서 팡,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 여기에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여기에 테슬라까지 이제 추가될 수가 있겠죠. 혁신 선도 기업이라고 하죠. 얘네가 파이가 너무 커지니까 미국 에스앤피 시총에서 차지하는 비율, 나스닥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커지고 있고 이익 규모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시장에서 너무 파이가 커지니까 조금씩 미국과 중국에서도 바이두, 텐센트, 알리바바를 비롯해서 첨단 기업들이 제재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나오면서 변동성이 조금 확대될 수 있어요. 그래서 중국도 확대되는 부분이 있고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책 광고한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이 글의 명, 그 글귀가 조금 눈에 들어왔어요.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 글귀만 보고 갈게요. 피셔는 오늘의 나를 만든 스승이다. 워렌 버핏. 성장주라는 개념을 처음 제시한 전설적인 투자자 필립 피셔. 그의 명저를 읽은 워렌 버핏이 샌프란시스코까지 날아가 투자의 스승으로 삼았다는 일화는 유명하다. 세계 시총 일 위인 애플에 가장 많이 투자한 사람이 바로 워렌 버핏이라는 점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일 수 있다. 제가 이 글을 읽어드린 이유가 있겠죠? 성장주. 한국 최고의 성장회사에 바로 셀트리온이라는 회사가 있는 겁니다. 세계적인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셀트리온의 실적은 폭발하며 당분간 셀트리온의 실적 성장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반드시 시차를 두고 반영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힘든 기간을, 지루한 기간을, 지친 기간을, 이 분노의 기간을 잘 인내하시면서 반드시 우리가 환하게 웃는 날 올 겁니다. 힘내십시오. 한국 주식 오 개월 만에 최장 순매수, 외국인이 들어왔다. 이조 이상 들어왔다고 하는 부분인데 어제하고 오늘 좀 팔았어요. 뭐 천억대하고 삼천억대.
한때 삼천 선을 위협하던 코스피 지수가 슬금슬금 오르더니 삼천백을 다시 넘어섰다. 상승 흐름을 이끈 다양한 요인은 외국인의 귀환이 가장 큰 역할을 했다. 지난 이십육 일부터 본격적으로 국내 증시의 매수세로 돌아선 외국인은 이달 팔 일까지 유가증권에서만 이조 팔천억 원어치를 사들였다. 그래서 육 개월 연속 순매수, 그리고 이틀 파는 거예요. 지금 달러 강세가 주춤해주고 미국 십 년물 금리도 안정화, 국내 주식 매력 높아져. 이 십 년물 금리도 급하게만 올라가지 않으면 올라가는 폭이 급하게 올라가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뭐든지. 그래서 금리가 급하게 튀지만 않고 안정적으로 간다면 이제 유동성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경기, 실적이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가 확대되는 폭이 얘랑 맞짱을 뜨면서 이길 수도 있어요. 그게 실적 장세의 본연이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급하게 뛰지 않는다면 이 펀더멘탈이 부딪히면서 이겨낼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결국 십 년물 금리도 일 점 칠 퍼센트대에서 안정을 취해가면서 차분하게 올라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달러 강세는 지금 일시적으로 주춤해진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지금 압도적인 인프라 정책을 투자하게 되면서 미국이 올해 엄청난 성장률을 지금 기록할 예정이죠. 그래서 다시 미국으로 달러가 강해질 수 있는 요인이 있어요. 왜? 환의 가치도 결국은 펀더멘탈에 귀환합니다. 미국 경제 펀더멘탈, 미국이 너무나 큰 부채를 통해서, 정부 부채를 통해서 성장을 부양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는 미국 성장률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부채가 과했기 때문에 결국. 하지만 성장률이 나오면서 달러 강세 요인이 있다. 하지만 한국도 이제 실적으로 전환해나가는 그런 시점에 있기 때문에 물론 경제라는 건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하다. 여기서 자본주의의 경제성장률 정말 짧게만 언급하고 갈게요. 셀트리온 시간이지만 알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경제는요, 가계, 기업, 정부가 부채를 일으켜서 부채를 일으킬 수 없을 때까지 한 가지 주체가, 가계건 기업이건 정부건 어느 한 주체가 부채를 더 이상 일으킬 수 없을 때 성장이 정체가 되고 역성장이 나오거든요. 근데 미국은 정부 부채가 지금 과도한데, 과도하죠? 그리고 중, 한국은 가계부채가 과도합니다. 한국은 가계부채. 유럽도 정부 부채예요. 그리고 중국은 구십칠 년도 한국 외환위기 때랑 똑같아요. 기업 부채와 금융부채가, 이 기업들이 과도하게 부채를 일으켰기 때문에 뭐 다들 들어보셨겠지만 그림자 금융, 그리고 부실 사태가 굉장히 많거든요. 지방은행부터 해서. 그리고 지방정부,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 코로나 팬데믹이 나오고 부채를 끝없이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멈추지 않고 있어요. 왜? 지금은 부채로 더 가는, 뭐 엠엠티 일각에선 그런 말도 나오지만 결국은 지금 부채를 계속 일으키면서 계속해서 성장을 도모하고 있다.
사실 부채라는 걸 일으켰는데 이 부채를 일으킨 부분은 제외시키고 가계기업 정부의 사실 부가가치의 합을 계속해서 플러스로 나오는 거를 경제성장률이라고 합니다. 지금 본연의 본질은 부채를 계속해서 통화와 재정적체를 유지하면서 경제성장률을 끌어올리는 그 과도기에 있으며 이 부분이 숫자로 이제 바뀌어가는 그런 과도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에 보게 되면은요, 삼성전자, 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카카오, 사 위에 셀트리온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숏커버 물량 같죠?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엔씨소프트 요런 거를 지금 외국인, 순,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이 있다고 하는 부분이에요. 셀트리온의 차트예요. 좀 확대를 해볼게요. 오늘 아래 꼬리 달고 그래도 윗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영 점 삼이 강보합권에서 분봉으로 보면 빠졌다가 쭉 U자를 그리면서 상승으로 끝났어요. 오늘은 코스피가 영 점 일이, 코스닥이 일 점 일사 강했기 때문에 뭐 코스닥에서 좀 강세가 나온 부분이 있죠. 헬스케어하고 제약이 또 조금 셀트리온보단 강했잖아요. 근데 지금 일단 여기서 눈치 보고 있어요. 거래량이 지금 삼십사만 주거든요. 눈치를 지금 매우 보고 있습니다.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구역에 들어오긴 했지만 차분히 우리가 말씀드리죠. 실적 터지면 가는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가 좀 참자고요. 억울하고 짜증나고 지치지만은요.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차트 조금만 더 설명하고 갈게요. 지금 여기 흰색 백이십일 선, 그리고 녹색 육십일 선, 파란 거 십일 선이에요. 여기 이평선 저항대가 뭉쳐있거든요. 밑에 지지는 이십일 선하고 오일선 지지를 받고 있어요. 결국 이평선의 지지와 이평선 저항대가 여기 지금 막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지금 일봉상으로도 여기 아까 마름모꼴로 지금 투심이 살짝 모여있으면서 거래량은 현격하게 적어있다. 즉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서로 눈치를 현격히 보고 있으면서 지금 약간 잠잠해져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보면 더 잘 보이죠? 자, 이 정도에서 지금 마름모꼴로 해서 투심이 결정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와 있고, 항상 이, 이 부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실적 소식, 수출 소식 나오기 전까지. 셀트리온의 차트에 대한 결론은 항상 거의 동일합니다. 하방은 경직돼 있어요. 누릴 수 있는 한계치가 지금 한정적입니다. 왜? 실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윗방향은 열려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실적은 폭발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코스피 수급이에요. 최근에 기사에서 봤듯이 외국인이 좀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조가 넘게 들어왔었는데 지금 이틀 동안 좀 팔았어요. 기관도 좀 팔았고, 그리고 연기금 계속 팔고 있어요. 이게 조정 이제 플러스 프로테이지 올렸는데 이걸 추가적으로 좀 확인이 필요하죠. 그리고 연기금은 공공의 적이잖아요. 지금 얘네가 지금 셀트리온의 탈출구를 제공해 줄 수도 있다는 그런 의심도 좀 들긴 해요. 참 이거 마음에 안 들죠?
셀트리온의 수급이에요. 지금 이틀 이 거래일 연속 개인이 들어왔고 외국인과 기관이 좀 나갔거든요. 근데 이거는 외국계, 외국인이 아니라 외국계죠. 최근 숏커버 들어오다가 찔끔 좀 파는 것 같아요. 삼만 주, 만 삼천 주 찔끔이죠. 그 전에 들어왔던 거에 비하면. 그 기관은 좀 팔았죠. 만 팔천 주. 오늘 금융투자가 최근 삼 거래일 가까이 팔았고 오늘 사천육백 주, 보험이 삼천삼백구십삼 주, 투신이 삼천 주 가까이 팔았고요. 연기금하고 사모펀드도 팔았어요. 연기금 진짜 마음에 안 들죠, 여기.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수급이 현재 이런 상태에 있지만 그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이유는 차트를 보면서 마칠게요. 차트의 거래량을 보면서. 차트는 거래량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주가 상승하니까 거래량 터지죠. 그리고 빠지니까 주가 박스권이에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터지니까 거래량 터지죠. 그리고 박스권 쭉 거래량 다시 내려갑니다. 그리고 내려가니까 주가도 내려가죠. 다시 거래량 터지니까 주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박스권 내려가니까 주가 다시 내려가요. 그러면 거래량은 뭐죠? 돈이잖아요. 돈. 돈! 자본주의 본질 돈. 이 돈은요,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주식시장에서는 실적을 따라 움직이다. 거시경제, 전 세계는 금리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환의 가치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경제성장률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사실 이게 다 같은 말이거든요. 경제를 조금 조금씩 언급하면서 이 부분은 펀더멘탈을 같이 말씀드릴게요. 결국 실적이 나오면 항상 말씀드려요. 그 주체가 개인 투자자건, 외국인 숏커버건, 이 개인 차명이건, 아니면 기관 투자자, 그 기관에는 은행, 증권, 보험, 그리고 연기금, 투자자문, 사모펀드, 기타 모든 자금들은 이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왜? 지금 심하게 눌려있기 때문에, 심하게 과한 매도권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숫자가 찍히면, 수출로서 실적이 확인되면 수급은, 돈은 들어올 겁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려요. 차분하게 지금 증시 상황을 지켜보면서 인내하면서 우리의 시간을 기다리자고요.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